배달을 받아놓고 조금 늦게 <laughs> 출발해가지고 좀 서둘렀어요. 그 제가 처음 콜 받았던 그곳에서 피자 가지고 왔던 거기서 저희 집 옆옆 건물 <laughs> 안 받을 수가 없었어요. 집에서 유튜브 잠깐 편집할 거 있어가지고 하다가 자꾸 나왔어요. <laughs> 이거 갖다 주고 바로 또 작업하다가 뭐 이렇게 근처에 있는 거 있으면 또 자꾸 나와야겠죠? 헬멧이 <laughs> 지금 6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라서 엄청 많나 봅니다. 배달을 할게. 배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전달 완료. 추천. 같이 하자. 동네 주민에게 배달하기. 한 몇 분 받았어요, 저한테. 이번엔 두 번째 배달하러 가게에 가는 중이고요. 보라매 공원 그 병원 앞에 그 가게 많잖아요. 거기에서 신대방 삼거리역 근처 두 번째 콜을 받아버렸습니다. 이게 두 개를 한꺼번에 받아야 이득인데 그게 어렵네요. <laughs> 지금 가는 곳에서 또 하나 줬으면 좋겠다. 배달 많네요. 근데 엄청 많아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거부를 눌러도 계속 추천을 하고 안 빠지는 배달 있잖아요. 깔려있는 배차를 계속 알림을 주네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렇게 피크 시간인 것 같은데도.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거든요. 6시 20분이면. 이번 픽업지가 배달을 많이 보내는 동네 같아서 우선 잡아봤어요. 가는 길에 또 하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가자!
When I get there, I know the end.
퇴근 시간이라 차가 되게 많네요.
No, let me know when I get closer.
요 건물이네요, 픽업지. 지하 1층.
Feeling shapes got me in when you head for your trip right out of this wicked black and into bright sand, straight toward the warm sun and into his hands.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I let my feet roll. I'll break in your arms, I lose control.
배민입니다.
밖에 놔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When I get closer.
오, 되게 많아요. 지금 노량진 쪽에서 저희 집 근처 호텔로 가는 거 하나 더 잡았습니다. 아마 이거까지 하고 대리 뛸 것 같은데요. 수제버거 and 컵밥이니까 수제버거 때문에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아, 괜히 잡았나? 조리 시간이 20분이면 되게 delay가 되더라고요. 시간이 생명이라 이게. 오토바이 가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사이길 갈 때. 운 완전 좋아요. 지금 장승배기역 근처 다 왔거든요. 오는 길에 배달콜을 봤더니 픽업지 수제버거랑 컵밥 그 집에서 또 배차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얼른 잡았죠. 지금 그러면 거기서 저는 두 개 가지고 딱딱 두 건 하면 됩니다. 이런 콜을 자주 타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잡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느낌상 그렇습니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자, 저 두 개 연속으로 받았거든요. 두 개 다 나왔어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니까.
확인할게요. 금방 나왔네요.
금방 나와요, 저희는.
<laughs> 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다시 갑시다. 핸드픽스 호텔 쪽입니다. 이거 막 배달해야겠네요. 현재 시각은 6시 50분. 배민입니다. 가만 생각해보니까 대리 뛰기 전에 전동휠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대리 뛸 때 많이 답답할 것 같아요. 벌써 배터리가 두 칸 달았거든요. 아까 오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탔어요. 그래서 <laughs> 집에 와서 조금 충전이라도 하다가 좋은 콜 뜨는 거 보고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달하면서 대리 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하. <laughs> 이제 막 배달 끝냈습니다. 4개 하고 2만원 벌었네요. <laughs> 배달 시작한 시간은 5시 50 몇 분이었을 거예요. 지금 1시간 10분에 2만원, 3.3% 떼면 19,340원이 되겠네요. 대리는 이 시간에 차도 엄청 막히고 시간당 2만원 정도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이제야 슬슬 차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대리 수요도 조금씩 생기니까 한 7시 반이나 8시 그쯤부터 대리 뛰는 게 베스트이지 않나. 집에 가서 가방 벗어놓고 헬멧 바꿔 끼고 좀 쉬다가 나오겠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의왕시 내손동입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24분이에요. 좀만 쉬다가 나와서 대리 뛰려고 했거든요. 로지콜이랑 카카오콜을 집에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유튜브 편집 좀 하고 다른 할 일이랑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정말 탈 게 계속 없는 거예요. 이 콜을 타야 되나 싶은 콜들만 계속 뜨다가 어느새 10시가 넘어가고 그때 딱 여기 오는 3만원짜리 떠서 그거 타고 여기 도착해 와 있고요. 친구네 집 근처라서 친구 잠깐 얼굴 보고 갈 것 같아요. 근처에서 술 먹고 있다네요. <laughs> 가서 인사하고 그리고 콜 또 잡고 이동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친구랑 사인 안 맞아가지고 못 만났네요. 집에 들어갈 때 연락이 된 거라서 아쉽지만 여기까지 온 김에 인덕원으로 가려고요. 콜이 말랐네요. 11시 30분이라서 600콜까지 훅 떨어져 있습니다. 한 콜 더 타야 되는데 숙제하려면. 좌회전 해야 되는데. <laughs> 도로 끝으로 오니까 이렇게 되네요. 할 수 있겠다. 어이구 무서워라. <laughs> 저 지금 이거 잡고 갑니다. 카카오로 서울 가는 거 비산동으로 휠 타고 3km 이동하겠습니다. 콜이 말랐어요. 아까 4km 반경까지도 콜이 한 5분 정도 계속 하나도 없더라고요. 깔리는 콜이 잡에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이거 뜨자마자 잡았습니다. 이제 서울 반포로 가겠습니다. <laughs> 3km 머네요. 거의 다 와갑니다. 안녕하세요. 대리 부르신 건 맞으시죠?
아, 예.
네. 저 이거 뒷좌석에서.
뒤에 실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뒤에 실으세요.
네.
근데 이게 예, 트럭.
트렁크에 실을까요? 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거짓말하고 지금까지 하셨던 분들 중에 성공하신 분이 한 분밖에 없어요.
네. 아, 그 정도예요? 아이고, 그럼 저도 못하겠는데?
아, 지금 촬영하시는 거죠?
네, 지금 그냥 이렇게 앞에만 찍고 있어요.
예, 지금 그런 걸 하시면 돼요. 주차하기 힘든 고객을 만났다. <laughs> 예, 제 말 다 나갈 것 같아가지고, 예, 지금 그냥 하시면 됩니다.
갑자기 말수가 줄어지셨는데. <laughs> 네, 편집할게요.
예, 지금 다시 할게요. 근데 제가 지금 주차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좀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럼요. 도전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laughs> 도전해보고 안 되겠으면은 네, 포기하겠습니다.
정말 저한테 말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거기 주차를 원래 하는 사람이니까.
아, 난이도가 궁금하네요.
지금, 예.
<laughs>
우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우회전할게요.
예, 우회전입니다. 예.
네. <laughs> 갑자기 말투가 <laughs> 상견례 말투가 되셨는데?
<laughs> 아, 예. 아, 예. 아, 예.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예, 저기서
좌회전으로요.
예, 바로 좌회전이 끼고 좌회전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이 내비는 믿으시면 안 됩니다. 예, 왜냐면 이게 힘들게 들어요.
여기 여기로 가야 돼요?
왜냐면 후진으로 주차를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로 들어갈까요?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 가보시면 아세요. 후진으로 주차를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술 취한 사람들은 무시하시고 밀어버리시면 돼요. <laughs> 그냥 가시면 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저절로 피해요. 이 사람들은 저절로 피해요. 예, 논현동이기 때문에 다 피하세요. 예, 예, 좌회, 아, 우회전. 아, 죄송해요.
우회전이죠?
제가 예, 왼쪽 오른쪽 헷갈려가지고 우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기서 이제 전봇대, 저기 전봇대 보이시는 데서 또 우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저거 이제 스쿠터 있죠? 스쿠터 그 담벼락 사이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제 이래서 제가 힘들다고 했던 거예요. 절로 들어오시면 여기서 후진을 해야 되는, 예.
아, 그러네요. 절로는 못 되네요.
근데 일로 들어가서 후진을 하시면 조금 편하시니까.
야, 여기 어렵네요.
네, 일단 보시죠.
좁다.
일단 한번 가보시고, 일단 이제 보시면, 들어가서 보시면 더 이제 힘드실 건데, 예.
네, 도전해볼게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좁기도 해요?
아, 이제 들어가시 보시면, 저기 보시면, 저기 기둥 보이시죠? 기둥.
아, 저 안으로 더 들어가야 돼요?
예, 저 대각선으로 이제 가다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죠. 아, 여기서 힘드시면 저한테 얘기하시라고.
아,
제가 술을 먹었지만
아닙니다. 제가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시가 마려우니까 일단은 제가 <laughs> 일단 한번 시도해 보시죠.
네. 네네네. <laughs>
일단 제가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이쪽으로 이 기둥으로 붙이셨다가 최대한 꺾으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
네.
이 중에 최대한 붙이셔가지고.
네. 난이도가 상당해서 제가 카메라는 끄고 주차 도전할게요.
예, 아. 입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요즘 너무 잘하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성공했네요.
아, 성공.
아.
미션 클리어. 예.
<laughs> 신호 끌게요. 아이고. <laughs> 야, 여기 제가 주차해본 거 중에 진짜 top of top이네요. 와, 엄청나네. 제가 두 번째인가요? 성공한 사람?
아, 그렇죠. 진짜 거짓말을 하고 두 번째예요.
아, 다 포기하셨다고?
그렇죠. 제가 20번 가까이 왔는데 다 그냥 사고 나실까봐 조금만 긁어도 자기 책임이니까 다 그냥 못하겠다고 가셨거든요.
네. 그쵸. <laughs> 제가 좀 겁이 없어요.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저 휴대폰이 아까 충전해 주신다고 꽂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네, 들어가세요.
네, 좋은 밤 되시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야, 이게 주차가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어려웠어요. 여기가 처음 이렇게 광각이라 넓어 보이는데, 여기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여기서 야, 이거 긁혔던 자국들 봐요. 나도 여기 긁힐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이게 벽이 이렇게 좁은데 <laughs> 20명 중에 2명 성공했네요, 여기 주차를. 아무튼 무사히 서울로 왔습니다. 야, 콜 정리하고 숙제해야죠, 숙제. 12시 18분이네요. 논현동이니까 좀만 가면 되게 hot place로 왔어요. 아까 인덕원에서 택시 탈라 그랬거든요. 콜 가격 싼 거 탄 거가 좀 찝찝하긴 한데 손님이 아시더라고요. hot place라는 거 알고 싸게 올린다고. <laughs> 돈 내고 택시 타고 시간 버리면서 오는 거보다 17,000원이라도 받고 오는 게 훨씬 낫죠. 집에 가는 거 잡아야겠네요. 숙제하는 콜로. 늦게까지 할 수가 없는 게 내일 또 의정부 가야 돼서 아침에 아쉽지만 마콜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서울은 콜이 꽤 있죠? 여기서 상도동, 신림동, 신길동, 대방동 이런데 뜨면 자꾸 움직이겠습니다. 페이스클럽 쪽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요. 역시 사람 많네요. 저 유명한 BJ 같은데.
남친구 있어요? 아, 대리기사 유튜버.
예, 유튜브 이제 다시 하시는 거죠?
네네네.
<laughs> 채널 아이풍이요.
오, 채널 이름이 뭐예요? 아이풍.
네.
아, 아이풍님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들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진짜 진짜 잘생기셨다. 실물이 훨씬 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이풍님 화이팅!
네. 나와도 되죠?
예, 아이풍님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잘생겼다. <laughs> 요즘 논란이 많으신 분인데 인기 되게 많네요. 여기서 제가 보면서 왔는데요. 한 세 발자국 가면 사진 찍어주세요. 세 발자국 가면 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생긴 게 확실히 연예인 같아요. 되게 신기하네요. K님 영상 쓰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팅 방송을 해가지고 두 분이서 커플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서로 서로 마음에 드셔서 커플이 된 거죠?
네, 일단 호감이 예.
그러면 여자분은 남자분의 어떤 점이 좋았다? 한 가지만.
잘 챙겨줘.
잘 챙겨줬다. 방송 1시간 했는데 1시간 동안 잘 챙겨준 거 가지고 그걸 진심으로 생각한다? 오케이. 그럼 남자분은 여성분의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커플이 되셨나요?
예뻐서.
아, 예뻐서.
네, 일단은 첫 그거라서 얘기 좀 하고 그다음에 마음 맞으면 오늘 술 먹방까지.
아, 마음 맞으면 술 먹방이요?
<laughs> 네네.
마음 맞으면 술 먹고 나서 어디도 가겠네?
아, 아닙니다.
아니, 이 사람들 좀 이상해.
아, 아니다, 아니다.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 좀 써도 될까요, 저?
뭐 어떤
아, 저 대리기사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요.
아, 네.
네, 아까 K님이랑 얘기하는 거 찍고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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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게 뭐 이게.
<laughs> BJ가 되게 많아졌네요. 재밌다. 으쌰. 저분들은 다 휴대폰으로 촬영하는데 저는 이따만한 카메라로 지금. K형 사랑해요. 12시 40분. 20분 내로 잡아야 됩니다.
<laughs> 8분 남았습니다. 8분. <laughs> 숙제하고 싶다. 어? 아! 상도동이었는데 2만원 상도동 놓쳤어요. 아, 이게 이렇게 <laughs> 손가락 꺼내놔야겠다. <laughs> 어렵다, 콜 잡기. 짜자 짜자. 과연 6분 남았어요. <laughs> 방잡이? 도착지에 방잡이라고 써있었어요. 출발지도 방잡이. 이거 뭘까요? 2만원이던데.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려요. 손가락 꺼내놔야지. 뭐라도 보이면 바로 <laughs> 3분 남았습니다. 안돼. 집에 보내줘. 58분 2분 남았네요. 저 결국 못 잡는 걸까요? 슬프다. 방잡이? 이거 뭐야? 맨 위에 있는 거. 뭐지? 이대로 넘기네요. 1시가 됐습니다. <laughs> 친구랑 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 양재로 가야지. 지금도 사무실에서 열일하고 있는 제 동업자 친구 박진성이 만나러 갑니다.
야, 뭐 먹을래?
치킨? 좋지? 고생하는데 친구 밤샘 작업하고 있어.
아, 밤새야 돼요.
네가 들고 얘기해.
아, 나는 내 거는 RP인데 이거는 너무 무겁네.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다녀? 라꾸라꾸 있으니까 <laughs> 사무실에서 자야지. <laughs> 머리가 그지 같네. <laughs> 좀 꾸미고 나와야 되는데. 자, 다들 그 29초 영화는 <laughs> 추천하셨습니까? 다들 안 하셨죠? 추천 하나도 안 올라가 있던데.
아 진짜?
<laughs> 하나도 안 올라가 있던데.
그래? 다들 안 해주시는구나.
다 아이풍님 구독자님들은 좀 적극성이 떨어지네요. <laughs>
<laughs> 왜 그러실까?
살짝 좀 서운한데 어쩔 수 없죠. 아이풍이 연출해가지고 그 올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노랑 통닭이나 하나 사서 가자. 그래서 저는 오늘 시나리오 한 편 읽어서 내일까지 리뷰해야 되고, 또 전시회 글을 써줘야 돼가지고 전시회 작가 각본, 전시회 각본 쓰느라고 수요일까지라 내일 모레까지인데 오늘 초안을 좀 완성을 해놔야 이제 다 완성을 할 수가 있어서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해요.
너 찍고 있는 거 멋있다.
여기 끝났나봐 벌써.
그 집 아닌데? 아닌데?
끝났어?
아니야, 들고 있어봐. 아우, 힘들어. 무거워. 아무튼 타로를 봤는데 내가 어떤 카드가 나왔냐면은 내가 29초 영화제 여행이 좋은 건 했을 때 이 카드가 나왔어.
어. <laughs> 데스잖아. 아, 초토화 시키는 거야?
응.
그냥 뒤지는 게 아니라?
내가 싹쓸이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내가 쓸고 가는 거야 지금.
아.
얘가 주인공이야. 그리고 얘네들을 원래 있던 이 왕들이랑 이 사람들 다 싹쓸이 하고 간 거야 지금. 데스 카드.
오.
이게 타로가 데스 그냥 의미로만 봐가지고 딱 이렇게 딱 보면 안 좋은 카드 같은데 그게 아니야. 뭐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좋은 카드래요.
근데 그냥 재미로. 제가 리버풀 팬이거든요. 근데 리버풀이 올해 과연 우승을 할 수 있을까? 올해 되게 기대되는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타로를 해봤는데 어떤 카드가 나왔냐면은 어제 중요한 경기였어요. 어제 중요한 경기가 뭐냐면은 그 1위인 리버풀과 2위인 맨시티의 경기였는데 이게 승점 6점짜리 경기라고 둘 중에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그 최종 우승 경쟁에서 가장 치열한 그런 큰 경기였는데 어제 리버풀이 3대1로 이겼어. 그래서 지금 승점 차가 9점 차로 벌어진 상황이에요.
오.
근데 제가 그 경기 시작하기 전에 타로를 봤어요. 리버풀이 올해 우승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근데 어떤 카드가 나왔냐면은 Queen of Cups.
그건 뭐야? 어.
보면은 여왕이 우승컵을 들고 있어요. 우승 트로피처럼 생긴 걸 들고 있어. 근데 Queen of Cup이잖아요. 영국이 여왕의 나라야. Queen of Cups라는 게 나왔어.
아, 그러네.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다니까 진짜. 리버풀이 우승할 수 있겠냐라는 거를 했는데 컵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이 컵이.
그럼 리버풀 우승하는 여부를 언제 확정 지을 수?
그건 내년 6월 달에. <laughs> 그래도 이 경기를 이김으로 인해서 아주 굉장히 유리해졌는데 이게 향후 이제 내년 6월까지의 판도를 뒤바꿀 수 있는 경기였는데 작년에는 맨시티와의 그 한 경기 때문에 우승을 놓쳤거든.
굉장히 유리한. 어. 그럼 이 한 경기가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네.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음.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타로점을 굉장히 재밌어해요. <laughs> 타로점 보는 교회 오빠. <laughs>
우리 거 얘기해줘 다시.
응? 뭐 이거?
29초 영화제 좀 많이 봐주세요.
네, 29초 영화제 제가 다 싹쓸이 한다라고 카드에는 나와 있는데 이게 과연 카드만 이럴 건지 아니면은 시상식에서 이제 상을 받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아무튼 13일 내일까지 많이 봐주셔야 점수가 좀 영향을 받으니까 많이들 봐주세요.
네.
제가 찍은 거는 여행이 좋은 건이라는 제목이고요.
제가 찍은 거는 가장입니다. 대리운전 에피소드를 가지고 제가 연출, 카메라, 편집 다 잡았고요. 제 친구 박진성이 기획이랑 각본 짜준 그런 작품입니다. 서로 연기는 다 했고요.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공감할 만한 그런 소재로 실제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만든 거거든요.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좀 번거롭더라도 추천이랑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여행 가는 약속 꼭 지킬 거지, 여보?
고객님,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20,000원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야?
네, 인트로만 보셨습니다. <laughs> 그 심사의 80%가 심사위원회 심사고, 그리고 20%가 추천 댓글 조회수. 부탁드릴게요. 추천도 로그인 해야 되지.
응, 추천도 로그인 해야 돼. 다 로그인 해야 돼.
이게 가입하기가 귀찮아서.
조회수만 로그인 안 해도 되는 거지. 나왔다. 저희 치킨 나왔네요.
치킨 가지러. 먹방을 찍잖아? 그러면 내가 그 먹방을 편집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러 나가고 있어.
또?
그러네.
다른 데 순살은 퍽퍽하고 이렇단 말이야.
맞아. 퍽퍽살이 대부분이야.
근데 이거는 안 퍽퍽해.
<laughs> 노들역 갑니다. 15,000원에. <laughs> 2시 반까지 노가리 깠네.
네, 사장님.
네, 수고하십니다.
네, 기사, 고객님 만나면 카드번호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부탁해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영동족발 본점. 가야지, 15,000원에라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사입니다.
영농족발 입구에 보면.
네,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집에 가자. <laughs>
나는 너 같으면은 나는 콜 잡으면은 막 엄청 급해가지고 막 갈 텐데 너는 여유롭다.
이거 타고 가니까. 수고해. 아. <laughs> 마지막 콜입니다. 오늘 되게 저조하네요. 배민 커넥트로 2만원 벌고, 대리 3만원짜리 하나, 그리고 17,000원짜리 하나, 그리고 15,000원짜리 하나, 그리고 62,000원인가요? 아무튼 오늘 6만 얼마 벌었네요. 고맙습니다.
아, 미안해. 네, 카드입니다.
3,000원인가요? 네, 카드요.
예.
네. 카드 번호 불러주시면 되거든요.
네네네. 저 밑에다 실으셔야 될 거예요.
네, 밑에다 실어야 돼요.
네네네네.
동현이.
니도 그렇고, 왜냐면 그 누구냐. 아, 왜냐면 니도 스케줄 있으면 안 돼. 음, 음. 그래. 야, 그게 18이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노들역입니다, 노들역. 그래서 노량진역 쪽으로 해서 퇴근할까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배민입니다. 맛있게 계세요. 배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계세요. 하.
미션 클리어.
아이풍 화이팅!
집에 보내줘.
하루 전 보는 교회 오빠.
고객님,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2만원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야?